아, 번호표를 나눠주시네. 아,
한 마리 15,000원씩.
한 마리에 15,000원. 와, 아이, 가봐. 거기 그렇다.
아, 새끼들.
소래포구요. 아따, 사람들 엄청 많은데? 다 소래포구가 지금 있다네. 엄청 많. 증기기관차예요. 오, 증기기관차. 봐요, 증기기관차. 소래포구 종합어시장 봄맞이 활어 공짜축제네. 29일까지 10시부터 오후 5시. 공짜축제, 공짜축제. 이거 봐요. 일일 한 장 300km. 뭐, 여기도 서 있어. 이렇게 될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아직은 소진이 안 된 모양이네. 오메, 많네. 근데 29일까지 하시는 거죠? 이번 주 금요일. 대단하시네. 이런 것까지 다 기획하시고.
좋게 이쁘게 좀 내주세요.
아, 이쁘게 대드려요. 이쁘게 대드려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나 10,000원 싸네. 지포 20장 10,000원. 아, 이게 곱창기 뭐. 이야, 이 소래포구 맛있는 게 많네. 빵도 팔고. 생선. 킹크랩 얼마 하나요?
킹크랩 6만 원, 요거는 5만 원 그래 싸요 오늘요.
아, 이거 6만원, 대게는 5만원.
네. 네. 꽃게는 28,000원.
꽃게는 28,000원.
네.
아, 좋다. 새조개도 있고.
새조개는 25,000원.
아, 25,000원 새조개.
쭈꾸미 새조개 처리하시고 새조개.
새조개 1kg에 25,000원이라고요?
네네네네.
다른 데는 어떻게 비싸던데? 7만원 받는 데도 있던데?
이제 마지막에 싸게 팔 거예요.
마지막에 싸게 파는구나.
싸게 팔아야지.
아, 쭈꾸미.
네 명인데 왜 세 개만 더 주노?
알쭈꾸미.
네 명인데. 언제 먹고 갈 거야?
우럭알이에요?
예.
이렇게 커요?
자연산으로.
자연산으로. 이런 걸 어떻게 파나요?
2,000원.
5,000원 이게. 아.
3,000원에도 드릴게요.
아. 아. 꿀뜨기 이건 얼마라고요?
상해드리고 여기 가면 매점 있어요.
이게 10,000원이 꿀뜨기.
예.
아유, 귀엽게 잘하셨네. 이거 갑오징어는 어떻게?
갑오징어는 이런 거는 15,000원, 18,000원, 25,000원.
15,000원. 15,000원에서 25,000원까지.
예. 이런 건 2만 원.
큰 거.
자리가 없는데.
해드릴게요.
자리에 말을 술만 사오면 되네?
예. 자리 하나 해드려.
예, 예. 아, 자리를. 아, 자리 좋네, 거기. 예, 예, 예. 오케이.
자, 자리를. 오케이. 어휴.
한 마리 15,000원씩입니다.
한 마리에 15,000원.
네.
와, 싱싱하다, 진짜. 오, 물뚝박 뿌리고.
15,000원.
예, 예, 예. 여기가 성원수산.
만 원.
성원수산.
네, 이거 10,000원짜리도 있고 이런 거는 10,000원.
어우, 오, 10,000원.
10,000원짜리.
싱싱합니다.
아, 이 쓰레기를 여기다 담아서 가져오래.
예. 아, 가져오면 알아서, 처리해준다.
자기들이, 예, 야.
그렇지, 이거 참 잘 됐네, 그런 거. 예? 이게 뭐야?
밴댕이.
밴댕이.
예.
밴댕이 소갈딱지 뭐 이런 얘기.
그래서, 예, 이게, 저, 병어.
이거는? 병어, 병어, 병어.
그 다음에, 예.
다 싸서 그대로 갖다 주면 끝나는 거네. 술만 사러 갔으니까 이제.
나는 저번에 일요일 날 내려가가지고 어제 올라왔어. 그래.
와, 이거 한참 있다 왔네? 부산에?
그 2박 3일 진주 갔다가 바로 부산 가가지고 진해 갔는데 벚꽃이 한 개도 안 피스야.
진주 갔다가. 아이, 가봐. 거기 그렇다고.
아, 새끼들 축제 기간인데.
아, 축제 기간인데, 맞아. 늦어. 아니, 기후가 안 좋아서. 호래기라 그러지 않나? 꼴뚜기 아니라, 꼴뚜기 새끼, 호래기.
호래기.
예, 호래기예요, 호래기. 이렇게 조그매요. 이게 조그매.
이거를 쓰레기를 담아서 가져오래. 자기 가게로.
아, 그런 것도 잘하는 거야.
예, 그렇죠. 예, 예, 다 옛날에 진짜 지저분했는데.
이제 소래포구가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아. 자, 오늘은 우리, 아, 있어?
근데 아직 안 바뀐 게 있어.
뭐요? 얘기해야지.
그 뭐라 하노?
호객행위.
호객이.
아, 호객행위만 좀 없어지면 좋은데.
벤댕이.
야, 밴댕이 소갈딱지. 야, 뻘럭지라며요.
네, 이거 맛있어요.
요요. 아까도 이거 해줬는데, 이게 얼마예요, 이게?
15,000원이요. 짜리 여기 있습니다.
아, 15,000원 이거.
요거 10,000원, 요거는 15,000원.
어휴. 아, 사이즈가 차이가 있네. 사이즈가 차이 있어요? 네네.
있지요?
네네네네.
큰 걸로 드세요.
네, 큰 걸로 먹겠습니다. 탕탕탕. 자, 계산해. 그거, 오, 오, 오. 오.
맛있어요. 뻘락지. 요거 띠내야 돼, 내장.
바로 띠내주네.
내장.
내장을.
예.
아니, 사장님 잔인하네.
예?
오.
완전 조져버리네.
아니, 저.
조져버리네.
아니, 그거 먹어야 되니까.
말 안 들으면 혼나요.
아유, 먹어야 되니까. 그거 어쩔 수 없고. 아, 대낮에 술이 막 오르네, 이제. 술이 올라. 탕탕탕 하는 거야? 탕탕탕.
탕탕이.
탕탕. 술 더 먹어요. 아, 술이 올라오면 술이 더 먹어요. 야, 이.
옆에 있잖아, 오빠.
야, 이 뻘낙지가 최고예요. 낙지는 뻘낙지. 오케이. 아, 근데 찰광어.
살광어.
찰광어.
맛있어요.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건 키로 5만 원.
키로 5만원. 찰광어.
네.
야, 경상도. 아, 경상도.
도다리 3만 원 키로.
3만원, 키로에 3만원.
양 많아. 190에.
훌륭합니다. 예, 훌륭합니다. 네. 화이팅! <laughs> 예, 화이팅! 화이팅! 예. 아, 자, 이거, 이제 소주가, 안주가 모자라가지고, 다시, 요. 아, 이거 뻘낙지, 뻘낙지. 뻘낙지. 진짜 가네. 아니, 얘네들이 이렇게 왜 왔다리 갔다리.
아, 이제 배고프니까 왔겠죠?
아, 잠깐만. 국내산 갈치.
아니, 이모님 같이
여봐, 사실 상품권 받아가, 상품권. 요즘에 이 상품권은 언제까지 되는 거예요? 금요일 29일까지.
아까 거기 상품권 파는 데 있잖아요.
자, 오늘 상품권 한꺼번에 행사. 야, 이러네요.
상품권 환급하는데 거기 보면 화장실 있어요.
29일까지 얼마 안 남았어요?
여기 2층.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예.
아니면 이쪽으로 가면은 이쪽으로 해서 큰 도로로 가면 그 바로 왼쪽에 있고.
아까 그거 받았어?
다 찍었어요. 이거 다 찍었고. 아니, 근데 불꽃을 이렇게 막, 불꽃이.
위에도 찍었어요? 여기.
아, 이거 찍었어요. 이거 찍었어요.
내 얼굴은 찍지 말고.
아니, 본인을
내 얼굴 계속 찍었죠?
계속 찍었어요.
예쁜 사람을 계속 찍어야 돼.
아니, 그럼 얘 예쁜 사람.
이쁘게 나오면은 저거하고 안 이쁘게 나오면
아니, 딱 좋아요. 딱. 스타일. 자, 오늘, 저기, 아니, 시몬수산.
아니, 옆집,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유 망소라. 옆집 뭐.
옆집 언니보다 훨씬 예뻐.
자, 시몬수산 사장님, 한 말씀 하세요. 우리 저기, 여기 시장 와달라고 하는 거.
어시장 와달라고요. 좋은 물건 많이 있으니까요. 소래어시장 많이 많이 오세요.
네.
많이 많이 오세요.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사랑해주세요.
네.
아니, 인상을 피고 이야기해.
뿅뿅 뿅뿅뿅.
오케이. 갑니다. 예, 됐어요. 여기 어디죠?
소래포구에.
소래포구에 오시면 이렇게. 오! 예, 감사합니다. 어이, 보니까 싱싱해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차돌TV, 차돌아 시장가자.